첫 번째 코트는 유일한 하프 기장의 코트예요. 르헤르 쇼핑몰의 르모던 핸드메이드 하프 코트라는 제품이고 기장은 76cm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롱기장으로만 소개를 해드리려다가 우연히 발견한 제품인데 156 모델분께서 착용하신 사진을 보니까 사이즈도 괜찮아 보이고 후기들도 진짜 다 좋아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직접 받아보니까 왜 그렇게 사람들이 칭찬 일색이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우선 실물이 실제 가격보다 훨씬 더 고급져 보여요. 백화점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돈 좀 주고 산 느낌? 울 100% 원단인데 표면에 약간 결감이 느껴지면서 고급스럽고 은은한 윤기가 돌아요. 촉감도 막 부들부들하다 이 정도는 아닌데 원단 방향으로 쓸어내리면 그래도 꽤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핸드메이드라 실루엣이 야들야들하게 떨어져서 예뻤고 억지로 막 구기지 않는 이상은 구김도 거의 안 가서 놀랐어요. 디자인도 맨 윗단추를 제외하고 모두 히든 처리되는 그런 깔끔한 스타일이라 단추를 다 잠그면 완전 미니멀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코트 단추에 아주 소소한 디테일도 숨어있더라고요. 기장은 짧은 원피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소매는 저한테 손등을 가리는 정도인데 소매를 접어 입어도 나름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미니멀한 디자인 때문인지 주머니가 양쪽 절개선에 숨어있는데 이게 너무 가장자리에 있어서 손을 넣을 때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손을 처음 넣을 때만 불편하고 막상 넣으면 딱히 불편하진 않았어요. 핸드메이드 코트라 두께감이 얇아서 요즘 입기엔 힘들지만 혹시 날 좀 풀렸을 때 입기 좋은 하프코트를 찾으셨다면 정말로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입니다. 두 번째 코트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같이 매치한 원피스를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슬로우리스트에서 아우터랑 같이 보내주신 제품인데 핏이 진짜 미쳤어요. 우선 원피스에 달려있는 버클로 허리 사이즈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버클을 앞쪽으로 할 수도 있고 뒤쪽으로도 할 수 있어서 two-way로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허리 아래로 떨어지는 넉넉한 플레어 라인이 정말 제 취향 저격이었어요. 뷔스티에 원피스라 저처럼 비카라 블라우스랑 매치하셔도 좋고 타이 블라우스나 기본 목폴라 같은 거랑 코디하시면 각각 다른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이런 겨울용 재질들은 어쩔 수 없이 정전기에 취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구매하신다면 블랙보단 브라운이 먼지 관리하기에 좀 더 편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여기에 같이 매치한 코트는 피오다 쇼핑몰의 핸드메이드 코트 더블 버튼 구스내피 버전이에요. 지그재그 아우터 카테고리를 보시면 꽤나 오랫동안 상위권을 지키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 정말 궁금해서 친구한테 잠깐 빌려온 코트입니다. 이건 연베이지 색상 X small 사이즈고 기장은 102cm예요. 사이즈가 X small부터 X large까지 있고 후기도 진짜 많아서 저랑 체형이 다르신 분들도 편하게 초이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랑 비슷한 스펙이신데 너무 길지 않고 몸에 딱 맞는 그런 롱코트를 찾고 계셨다면 지금 이 코트처럼 기장이 100cm 안팎 정도 되는 코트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X small 사이즈는 제 무릎에서 반뼘 정도 밑으로 내려오는 길이라 딱 좋았고 소매 기장은 손등을 다 덮는 정도여서 살짝 길게 느껴지긴 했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이런 더블 버튼 디자인이 아무래도 앞쪽에 원단량이 많기 때문에 잘못 입으면 부해 보이기가 쉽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얘는 코트의 품이나 기장 같은 전체적인 사이즈 밸런스가 잘 맞아서 핏이 되게 예쁘게 떨어진다고 느꼈어요. 단추를 오픈해서 입으면 세미 오버핏으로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 있고 단추를 다 잠그면 슬림하게 떨어지면서 단정해 보여요. 여기에 허리끈으로 라인까지 잡아주면 더 날씬하고 비율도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단추를 잠그지 않은 상태로 허리끈만 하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재질은 메리노울 100%로 울 소재임에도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놀랐어요. 대신 첫 번째 코트만큼 고급진 느낌은 아니었고 밑단에 구김이 좀 잘 가는 편이었어요. 그렇다고 저렴해 보이는 소재는 아니고 구스내피까지 세트인 걸 감안하면 가격 대비 괜찮은 구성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내피를 고정시키는 단추가 약한지 단추가 좀 쉽게 떨어지더라고요. 구김이나 단추 빼고는 특별한 단점은 느끼지 못했고 충분히 아우터 상위권에 있을 만한 코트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코트는 로엠의 싱글 코트 S 사이즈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퓨어더 코트와 같은 기장인 102cm예요. 소재는 모 67, 폴리 25, 나일론 4, 레이온 2, 아크릴 1, 면 1으로 굉장히 뭔가 혼방이 많이 된 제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느낌의 소재인지 감이 안 잡혀서 걱정을 좀 했는데 역시 대기업이라 그런지 소재 믹스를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살짝 은은한 윤기도 나고 촉감도 진짜 보들보들해요. 사실 두께감은 오늘 보여드리는 코트 중에서 거의 가장 얇은 편이라 요즘 날씨는 추워서 못 입으실 텐데 그 대신 원단에서 느껴지는 이 야들야들함 덕분에 입었을 때 왠지 느낌이 좋더라고요. 핏은 약간 슬림하면서 단정한 스타일이에요. 어깨는 살짝 드랍되고 소매는 손등을 다 덮어서 약간 세미 오버한 느낌인데 몸통이랑 팔통은 비교적 슬림한 편이라 전체적인 실루엣이 너무 정장틱하지 않으면서도 깔끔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새초롬한 느낌이라 캐주얼보다는 어느 정도 갖춰 입은 룩에 더 잘 어울리고 두툼한 상의랑 입으면 팔이 좀 껴서 이너는 가볍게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요. 단추를 잠가도 정말 핏이 예뻐서 이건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여기에 같이 매치했던 이 검정 원피스는 슬로우리스트에서 신상이라고 같이 보내주신 제품인데 진짜 사실 여기서 빌려주신 옷들 중에서 이 원피스가 제 마음속의 one pick이에요. 우선 이것도 핏이 진짜 예뻐요. 어깨가 살짝 각이 잡혀 있어서 어깨 라인도 똑 떨어지고 허리 라인이 높게 잡혀 있는 데다가 허리부터 골반까지의 라인도 예쁘게 떨어져서 몸매가 정말로 좋아 보여요. 그리고 되게 도톰하고 탄탄한 소재라 정전기도 잘 안 나면서 보온성도 좋아서 겨울 하객룩으로 완전 딱이에요. 다만 이것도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이게 스판이 거의 없는 소재인데 가슴 부분이 좀 타이트하게 나와서 약간 만세나 앞으로 나란히 같은 걸 하면 좀 낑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바스트 있으신 분들은 M 사이즈도 있으니까 상세 사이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네 번째는 코트 디자인의 롱패딩이에요. 슬로우리스트의 벤튼 코트 패딩이고 기장은 106cm입니다. 저한테 종아리 절반 그 위로 올라오는 아까보다 조금 더 길어진 기장이에요. 소매는 손등이 절반 정도 가려지는 정도였고 품은 정핏보다 살짝 더 여유로웠어요. 이런 디자인은 보통 사이즈가 크게 나오는데 여기 제작 상품들은 키작녀한테도 핏이 딱 잘 맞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패딩이긴 하지만 진짜 추울 때 입는 그런 겨울용 패딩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약간의 누빔이 있는 롱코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롱패딩은 너무 후줄근해 보이는데 또 롱코트는 너무 못 부린 것 같고 관리하기도 귀찮고 그러실 때 가장 편하게 손이 갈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캐주얼한 소재의 단정한 핏이라 캐주얼 룩과 출근 룩에 전부 찰떡이더라고요. 전 캐주얼하게 허리끈 없이 오픈해서 입고 다니는 것도 좋아하는데 허리끈은 취향에 따라 단정하게 버클에 끼워서 입으셔도 되고 그냥 내추럴하게 질끈 묶어서 연출하셔도 좋아요. 허리끈을 조이면 뒤쪽 절개가 조금 벌어지면서 A라인 핏이 돼서 예쁘더라고요. 일반 카라보다 조금 더 카라가 크고 소매에 버튼 디테일도 있어서 디자인도 너무 심심하지 않고요. 근데 이게 생활방수도 되고 무게감도 가벼워서 툭툭 걸치기는 좋은데 약간 힘이 있는 소재라 그런지 의외로 구김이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입고 어디 앉으시거나 아니면 보관하실 때 구겨지지 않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슬로우리스트 제품들은 홈페이지 상세 페이지마다 해당 상품 라이브 방송 링크를 같이 올려두셨더라고요. 영상에서 설명을 엄청 자세하게 해주셔서 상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해당 영상 보시면 구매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퍼비 쇼핑몰의 메모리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제가 입은 건 그레이지 컬러인데 지금 그레이지 컬러는 다 나갔고 차콜 브라운 컬러만 남았더라고요. 근데 재입고 예정이 없는 제품이라 하셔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완전히 품절되기 전에 구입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이 코트의 가장 큰 매력은 취향에 따라 넥카라를 4가지 방식으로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맨 윗단추를 오픈해서 입으면 이렇게 넓게 펼쳐지면서 세일러 카라 느낌으로 입기 좋고 단추를 모두 잠그면 비카라로 연출이 돼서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넥라인을 들춰보면 비조 디테일이 있는데 비조 단추를 잠그면 작은 카라와 하이넥 이렇게 두 가지로 더 연출이 가능해요. 사실 처음에 작은 카라는 약간 목기부스한 느낌이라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보다 보니까 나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재질은 울 90에 나일론 10으로 첫 번째 코트처럼 윤기가 나는 재질은 아니고 오히려 되게 매트하고 보송해 보이는 소재였는데 이건 이거 나름대로 또 고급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엄청 부드럽지도 까끌거리지도 않는 적당한 촉감이었고 가까이서 보면 원단이 단색이 아니라 여러 색상이 혼합되어 있어서 은근히 유니크한 느낌까지 들었어요. 근데 쇼핑몰 설명을 보면 원단이 도톰하다고 홍보를 하시던데 실제로는 핸드메이드 코트 중에서도 약간 얇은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얇고 후들후들한 소재라 대신 무게가 가볍고 입었을 때 핏이 여리여리하게 떨어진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기장은 109cm라 제 키에는 좀 길 수 있는 기장인데 이게 품이 크지가 않고 허리 쪽에 살짝 라인이 잡혀 있어서 옷이 그렇게 커 보인다는 느낌은 별로 못 받았어요. 단추도 직접 염색을 하셔서 그런지 단추 색감이 너무 예뻤고 벨트 꼬리도 실고리가 아니라서 마음에 들었어요. 쇼핑몰 코트치고는 가격대가 좀 있지만 그만큼 예쁜 디테일들이 있어서 소장 가치가 있는 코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는 슬로우리스트 제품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유일하게 어깨 각이 좀 있는 약간 롱자켓 같은 스타일의 코트예요. 이런 스타일이야말로 잘못 입으면 진짜 아빠 코트 뺏어 입은 느낌이 나는데 보시다시피 이 코트는 사이즈가 완전 딱 떨어집니다. 어깨선은 제 어깨보다 살짝 바깥에 있기는 한데 이런 스타일은 오히려 너무 딱 맞게 입으면 어깨도 좁아 보이고 팔뚝살도 좀 부각되는 거 아시죠? 지금은 이 정도가 상체 라인은 잡아주면서 어깨가 너무 과하지 않은 딱 이상적인 핏인 것 같아요. 애초에 어깨 패드라기보다 어깨 라인만 직각으로 잡아주는 정도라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더라고요. 기장은 110cm로 저한테 종아리 절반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었어요. 소매 길이도 적당하고 주머니 라인도 키에 딱 맞는 위치에 있는 데다 통도 약간 슬림한 일자 핏이라 사람을 되게 슬림하면서 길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는 캐주얼한 스타일을 자주 입어서 이런 핏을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는데 이건 입자마자 이거다 싶었어요.
헤링본 짜임의 도톰한 소재임에도 생각보다 무겁지 않고 핸드메이드 코트보다는 확실히 보온성이 있어서 이너를 따뜻하게 입으면 한겨울 빼고 겨울에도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울 50, 폴리 50 혼방이라 구김도 잘 안 가고 촉감도 나름 부드러운 편이었는데 대신 보풀이 좀 날 것 같은 재질이에요. 보풀 제거기 없으시면 다이소에서 하나 구입하셔서 외출 전이나 후에 한 번씩 보풀 관리해주시면 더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코트는 로렌아이의 에어리 웜 발마칸 싱글 코트입니다. 제가 정전기 나고 먼지 붙고 이런 걸 엄청 싫어해서 겨울에 특히 어두운 컬러를 피하다 보니까 거의 아이보리, 베이지 계열을 많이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도 이거랑 비슷한 컬러들이 많은데 미묘하게 톤이 다 달라요. 이 코트는 이름 그대로 정석적인 오트밀 컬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은 숏, 롱으로 세분화되어 있는데 숏 기장임에도 115cm라 제 키에는 maxi한 기장이었어요. 엄청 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제 키에도 소화가 가능한 정도더라고요. 저한테 종아리 3분의 2 정도 오는 기장에 전체적인 품도 좀 큰 편이라 이걸 입으면 약간 이불 덮는 느낌이 들어요. 핸드메이드 코트가 아니라 두께감도 좀 있어서 소개해드린 다른 코트들에 비해 보온성이 확실히 좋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무게가 가벼워서 정말 놀랐어요. 디자인은 정말 딱 심플한 기본 스타일으로 두께감이 약간 있다 보니 핸드메이드보다는 좀 둔탁해 보이긴 한데 딱히 호불호가 크게 갈리진 않을 것 같은 무난한 핏이었어요. 다만 앞서 말했듯이 코트품이 넉넉해서 이 코트를 입을 땐 꼭 허리끈으로 핏을 잡아줘야 더 예쁜 것 같아요. 단추를 오픈해서 입고 싶다면 이렇게 뒤쪽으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소매 길이는 생각보다 잘 맞았어요. 소재는 울 90, 캐시미어 10으로 촉감이 엄청 부들부들해요. 근데 아무래도 폴리나 나일론 같은 합성섬유가 섞이지 않아서
보풀에는 좀 약한지 입다 보니까 밑단에 보풀이 몽글몽글 올라오긴 하더라고요. 안감도 일반 안감이랑 달리 무슨 발열 안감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솔직히 큰 차이는 모르겠고 그래도 풀안감 처리된 건 정말 좋았어요.
울 캐시미어 소재의 합리적인 가격이 장점인 그런 코트 같아요.